안녕하세요, 강루입니다. 제가 오늘은 소라와 함께하는 생존기. 네, 제도 지금
노래 끌까요?
꺼. 지금 아빠 방 갔어. 시끄러워서. 네, 그러면 소라도 지금 방송 찍는 중이라, 네, 저도 지금 방송 찍는 중이에요. 네, 좋습니다.
완전 좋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나 벌써.
제 목소리가 중딩 같죠?
전 초딩. 우린 초딩이에요, 초딩. 사실은 중딩. 이름뻥이요.
<laughs> 많이 아팠니?
네, 네 칸 달았어.
<laughs>
욕한 거니?
아니,
아, 근데 미친 욕 아님.
진짜로 네 칸 달았어?
야, 병신 욕 아니다? 왠지 알아? 어? 어? 야, 경현아. 아, 소라야.
나.
야, 소라야.
왜?
병신 욕 아니다? 왠지 알아?
아, 몰라.
뭔데? 병의 신이니까.
병신.
왠지 알겠지, 이제?
병을 잘 낫게 하는 신?
아니, 병이 너무 걸려서 병의 신이야.
아, 됐다. 니 돌 몇, 아주 자연동굴을 만들었어요?
누구?
너 자연동굴 만들었네.
나? 누가 죽을래? 아, 빨리. 다이아검으로 뒤질래? 아니면
수고.
다이아검으로 뒤졌어.
응.
뻥이야. 내가 손,
야, 자연동굴 찾자.
어?
자연동굴 찾자. 수고해. 아니, 캐주가.
캐줘.
그래. 아우.
나간다.
아니야, 나 삽 만들었어.
왜 돌삽으로 만들어?
야, 이거 버릴 테니까 나무 2개랑 돌 1개 주세요.
왜? 응. 뭐라고?
안녕.
죽을래?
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진짜!
<laughs> 죽을 줄은 몰랐어. <laughs> 빨리 들어가.
싫어. 내 템 내놔, 그럼.
아, 알았어.
나 상처받았어.
알았어. 빨리 들어가. 방송 중에 이러면 어떡해.
나 상처받았어.